있는 지금 이 순간 너무나 좋아. 함께 있는 지금 이 순간 너무나 좋아.
재현아 사랑해. 나도.
영훈짱.
아리가또. 야, 그럼 너는?
너 때문에 먹는다.
칠살이 아니십니까?
아 진짜 김영훈 때문에.
어?
생, 생머리와 곱슬.
생머리랑 곱슬머리. 저는 오히려 이게 매력이라 생각해요. 재현아 너 머리 진짜 예쁘다.
아, 또 영훈이 또 운동 또 시작했다고 또 또 아, 또 되도 않는 약속을 또. 너에게 커피를 사줄게. 결혼합시다.
커피로?
<laughs> 그럼 뭐?
커피를 사준다는 거는 마음은 안 준다는 거 아니야?
커피 이제.
마음 정도는 주셔야죠.
너 민초 좋아해?
아니, 너무 싫어해.
아 진짜? 먹어봐, 맛있어.
너 좋아했나?
그럼.
돈 주고 사 먹어? 그건 아니잖아.
그럼 돈을 그럼 돈 주고 사 먹지.
너 돈 주고 사 먹어 본 적이 없는데?
그럼 공짜로 사 먹니?
그냥 가끔 베라에.
그럼 가게 가가지고 너 뭐 돈 안 주고 사 먹어?
그런 뜻이 아니잖아. 그냥 뭐 뭔가 옆에서 먹고 있으면 이제 한 입 달라고 이런, 이런 거지.
돈.
너 돈 주고 사 먹어?
아, 돈 주고. 네, flex 하죠. 최근에 flex하는 민트 초코.
진짜 별로다.
근데 먹는데 가만히 있냐?
아니 저기에 쏟았어. 아.
야, 그래도!
얘는 글씨를 나보다 못 썼다. 이거 봐요. 이걸 이걸 어떻게 알아봐. 이전 이건 좀 혼나야 돼.
아니 좀 기다렸다 해야지. 바로 누르면 어떡해. 그럼 바로 붙지.
아니야. 봐봐.
생각이란 걸 해봐. 아니 너가 잘못한 거야 이거는.
어.
신경질 내지 말라고. 바로 누르지 말고. 너 방금 바로 눌렀잖아 아까.
오케이 오케이.
그래서 니 때문에 내게 망한 거 아니야.
바로 누르지 마요. 원래 망했어.
뭘 원래 너 때문에 망했어. 베이킹 소다.
색깔부터 일단 망했었어. 인정해.
그, 알겠.
질려?
야, 나 기분 좋게 가자.
내가 잘 못해줄 것 같다. 너한테. 미안해.